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스파크 찬물 전용 강력 세척이라는 세탁 세제입니다. 예, 가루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애경 세탁 세제 스파크 찬물 전용 강력 세척, 진드기 유해물질 99.9% 제거, 베이킹소다 함유, 세제 찌꺼기 걱정 싹. 그래서 6kg씩 2개, 12kg 들어있고요. 형광증백제 무첨가, 일반 세탁기, 드럼 세탁기 겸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 숨어있는 때까지 깔끔하게, 깔끔한 세척력, 파워 효소와 계면활성제의 빠른 침투 세정 작용으로 숨은 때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clears throat> 소금과 베이킹소다 함유, 세제 찌꺼기 걱정 싹. 소금과 베이킹소다 함유로 찬물에서도 세제 뭉침 걱정 싹. 추가 헹굼 없이도 깔끔한 세탁이 가능합니다. 진드기 유해물질 99.9% 제거. 섬유 속 깊은 곳의 진드기 사체 및 배설물에서 유래한 물질을 제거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6kg짜리 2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6kg짜리 가루세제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92회분이라고 써있고요. 92회분, 세탁량 7kg 기준, 일반 드럼 무첨가, 진드기, 세제 찌꺼기, 베이킹소다, 스파크 찬물 전용 강력 세척. 똑같은 6kg짜리 2개고요. 네, 보시면 예, 찬물 전용 진드기 유해물질 세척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루로 되어 있어요. 가루 세제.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스파크 찬물 전용 강력 세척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